누가복음 17장 26절에서 30절입니다. 노아의 시대의 일이 벌어진 것과 같이 인자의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마침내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롯 시대에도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나무를 심고 집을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에서 떠나던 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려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재림 전에 일어날 모든 현상에 대해서 말합니다. 30절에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은 과거의 역사적인 날과 같다고 하십니다. 예전에 있었던 일이 오늘에 다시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일어날 것입니다. 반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후대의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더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과거의 이야기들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많은 이야기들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입니다. 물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의 모형입니다. 26절에 노아의 시대의 일이 벌어진 것과 같이 인자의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27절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마침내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고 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홍수 심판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홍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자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 시대에 살았던 다른 사람들은 노아를 미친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홍수 심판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홍수 심판에 대한 준비는 하지 않았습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면서 일상적인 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홍수에 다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라고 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불신 가운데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옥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까지 예수 믿어갖고 뭐 하느냐? 무슨 소용이 있느냐? 예수 믿어서 무슨 구원을 받는가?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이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오셔서 망하고 맙니다. 소돔 고모라의 멸망입니다. 이것은 불심판입니다. 28절에 롯 시대에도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사고 팔고 나무를 심고 집을 짓고 하였는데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나무를 심고 집을 짓고 했다고 했습니다. 일상적인 일만 했습니다. 요새로 말하면 직장 다니고 학교 가고 하는 일상생활만 했다는 것입니다. 29절에 롯이 소돔에서 떠나던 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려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고 했습니다. 유황이 불과 함께 쏟아져 내렸다는 것은 그 형벌이 비참하고 무서웠다는 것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심판을 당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살던 사람들도 죄악을 즐기면서 악하게 살다가 불심판을 받아서 다 타죽고 말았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롯의 집에 들어가자 그 동네 소년부터 노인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와 동성 성관계하자고 난리를 부렸습니다. 그것도 강제적으로. 그만큼 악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망시키셨습니다. 소돔 사람들은 왜 죽었는지 모르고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범죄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모두 멸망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아브라함과 땅을 선택하면서 롯은 비옥한 요단들을 선택하여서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실 때에 롯을 피신시키시고 그 땅을 멸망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30절에 나타난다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재림하실 것을 암시합니다. 특정 종교 집단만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흰 한복을 입고 산에 올라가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자고 예배드리고 찬송하는 자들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자들은 다 이단입니다. 30절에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아무런 소망도 없이 멸망하였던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믿지 않는 자들이 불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불신하다가 불심판을 받습니다. 노아 시대에 멸망한 사람들처럼 소돔인들처럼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죄만 짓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일상적인 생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 일에만 관심을 쏟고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재림주로 오시는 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죽어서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재림하실 예수님을 만나뵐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같이 믿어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지금은 범사가 형통하다고 해서 주 재림을 대비하지 않고 예수님의 경고를 소홀히 하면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도 주 재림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로 인해 심판받지 않게 하옵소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숱한 과거의 경고들을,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깨어있게 하시며 회개하고 돌이키고 사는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는 길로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시며 선거 부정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폭증을 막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주관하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감염이 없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와 야당의 지도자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시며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